세계적인 모델 미란다 커가 소장해온 무려 92억 원에 이르는 보석이 미 법무부에 압류됐습니다. 말레이시아 대형 비자금 스캔들에 연루돼 미 정부가 압류 대상으로 지정했기 때문인데요. 어떤 사연인지 임혜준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.
호주 출신의 톱모델 미란다 커. 소장하던 92억 원 상당의 보석을 최근 미국 법무부에 제출했습니다. 이 때문에 주 무대인 런웨이에서보다 더욱 뜨거운 관심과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. 미국 정부가 말레이시아 총리의 비자금 스캔들의 압류 대상으로 최근 이 보석들을 추가로 지목했기 때문입니다.
Into like health and wellness.
나집 라작 말레이시아 총리와 측근들은 국영투자회사 1MDB에서 수십억 달러의 비자금을 조성해 활용했습니다. 커에게 이 보석들을 건넨 이는 그와 염문을 뿌렸던 백만장자 조 로우.
It's important to give yourself a little indulgence and not deprive yourself. And lots of water.
로우는 나집 총리의 측근이자 자금 세탁 관리를 도맡아 한 인물로 1MDB 스캔들의 중심에 선 인물입니다. 스캔들로 스타일을 구긴 건 톱모델 커뿐만이 아닙니다. 로우는 할리우드 배우 리어나도 디캐프리오에게도 반고흐와 파블로 피카소의 그림들을 선물했고 비자금 일부는 디캐프리오가 주연한 영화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 제작에도 투입됐습니다. 디캐프리오 역시 황급히 이와 관련된 물품들을 반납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현재까지 확인된 총리 및 측근들의 횡령 자금 규모는 총 45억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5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유명 인사들에게 비자금이 흘러들어간 것이 뜨거운 이슈가 되자 나집 총리 측은 자신의 정치적 기반을 흔들려는 미국 정부의 의도적 행위라고 반발했습니다. 연합뉴스TV 임혜준입니다.